안녕하세요, 레오아빠입니다. 새벽 3시 넘어 퇴근하고 노량진 수산시장 가고 있습니다. 이제 곧 장모님 생신입니다. 코로나로 식당에서 가족끼리 식사하기도 힘들어 집에서 밥 한 끼 하기로 했습니다. 뭘 먹으면 좋을지 고민하다 다금바리 짝퉁이라 불리는 능성어 먹기로 했습니다. 장모님은 얼마 전 제주도에 다녀오셨는데 다금바리는 못 드셨다고 합니다. 아, 제주도에서 다금바리라 불리는 어종은 자바리인 거 아시죠? 자바리나 능성어의 구별법은 입질의 추억 등 여러 전문가가 다루고 있으니 저는 생략하겠습니다. 어차피 잘 알지도 못하고요. 자바리나 능성어 모두 농어목 바리과에 속하고 고급 횟감인 건 사실이라 특별한 날 가족들과 먹기에 손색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에스컬레이터는 맨날 이래.
처음에는 노량진 새벽 경매시장 방문이 무서워 친구 불러서 같이 갔는데 한번 와봤다고 가는 길에 거침이 없습니다. 삶이 힘들고 지칠 때 새벽시장 가보라고 합니다. 밤이든 낮이든 치열하게 살아가는 상인들을 보면 힘이 절로 생긴다고 합니다. 이곳 분위기는 언제나 활기차고 역동적입니다. 아직은 이른 시간이라 물건이 많지는 않습니다. 한쪽에서는 횟감 물고기 경매가 한창이지만 관심 밖입니다. 밤새워 일을 해 그런지 둘러볼 것도 없이 오늘은 직진입니다. 얼른 사서 집에 갈 겁니다. 지난번 잿방어 구매한 상점으로 갔습니다. 미리 연락을 드렸는데 능성어 좋은 놈으로 준비해 주셨습니다. 보통 2에서 2.5kg 정도 하는데 2.4kg면 사이즈 만족합니다.
우와.
키로당 3만원, 72,000원에 구매했습니다. 오롯이로 가져간다고 하니 심해 작업도 뚝딱 해주셨습니다. 본 건 있어서 잠시 매달아 놓고 구경 좀 했습니다. 뜬금없이 자바리가 맛있는지 능성어가 맛있는지 궁금했습니다. 어떤 게 더 맛있냐고 아저씨께 여쭈니 자바리를 먹겠답니다. 가성비가 더 좋다는 이유입니다. 어차피 횟감으로 두 생선 다 맛으로 넘사벽이랍니다. 지난번 잿방어 손질을 맡겼던 전주상회에 다시 갔습니다. 오늘 장모님 생신상에 능성어를 구매한 이유는 능성어가 더 비싸서입니다. 수산시장 방문 전에 시장 조사를 해보니 능성어가 키로당 3만원, 자바리가 22,000원이었습니다. 시마아지라고 불리는 줄무늬 전갱이를 제외하고 가장 비싸게 팔리는 능성어입니다. 또 한 가지 이유는 능성어는 바로 회로 먹는 것보다 숙성을 거쳐 먹으면 더 맛있다는 이유입니다. 새벽에 사서 냉장고에 두었다 저녁에 먹기 딱입니다.
이번에도 매운탕 거리는 생략하고 머리에 붙어있는 특수 부위만 챙겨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아, 이거는 회로 먹을 거예요? 칼로 이렇게 좀 오려내야 되는데, 못 오려.
오려주시면 안 돼요, 그냥?
아, 이거 너무 조금이야.
아, 괜찮아요.
예, 예.
너무 조금이어서.
예.
몇 점 안 나온다고 하시면서도 정성 들여 횟감을 손질해 주셨습니다. 가족 모임 하려 했으나 취소했습니다. 요즘 같은 때 온 식구가 모이는 게 부담스럽기는 합니다. 와이프 시켜서 처갓집에 능성어 절반 보내드렸습니다. 뜻하지 않게 장모님 생신 선물로 다금바리 짝퉁을 보냈습니다. 특수 부위는 영상 찍어야 된다는 이유로 제가 챙겼습니다. 요즘 바쁘다고 와이프랑 술 한잔 할 시간 없었는데 모처럼 고급 안주에 술 마실 기회가 생겼습니다. 능성어는 살에 붉은 빛이 돌며 회 자체에도 붉은 빛이 도는 것이 특징입니다. 참고로 자바리는 하얀 빛이 돈다고 합니다. 자바리가 잘근잘근 씹히는 질감이 매력적이라면 능성어는 은근히 찰지고 담백한 식감이 으뜸입니다. 약 30시간 정도 냉장고에 숙성을 했습니다. 숙성을 하는 이유는 단단함은 사라지고 식감은 부들부들, 살맛 자체는 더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롯이 된 횟감을 써는데 기름기가 올라오고 찰기가 느껴집니다. 머리 쪽에 붙어있던 특수 부위는 정말 몇 점 안됩니다. 사시미로 써는데 이건 탄력이 장난 아닙니다. 어쨌든 오늘의 술안주 완성입니다. 저보다 회를 훨씬 많이 좋아하는 와이프는 모처럼 한상에 신이 났습니다. 제가 뭘 사와도 맛있다는 칭찬에 인색한 편인데 오늘은 다릅니다. 입안에서 부드럽고 적당히 기름지게 끝맛이 감아도는 그 맛, 감칠맛이 정말 좋다고 합니다. 참치 외에 회를 잘 못 먹는 저도 몇 점 해보니 확실히 식감은 예술입니다. 먹으면서 이게 뭐지? 뭐지 했습니다. 처갓집 식구들도 지금껏 제가 사온 회 중에 1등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반응 좋을 줄 알았으면 줌으로 얼굴 보면서 먹어볼 걸 그랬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끝.